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어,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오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어, 면 소재지 그 북면 오곡리에 어, 농협 하나로마트 바로 앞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도로가 이 차선 도로입니다. 하나로마트 앞에 이 차선 도로 북면 연출리, 목천 연출리에서 북면 상류 쪽으로 올라가서 어, 계속 올라가면은 북면 꼭대기, 어, 뭐 나반리, 뭐 운용리, 대평리, 거길 또 넘어가면은 그 입장면 양대리가 나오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변에 올라가시다가 어, 면소재지 전에 여기 바로 앞에 지금 요쪽이 위례, 이쪽이 위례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위례초등학교 어, 뒤로 들어가시면은 어, 오곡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곡리에 토지 매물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네, 제가 이곳 도로에서부터 어, 이동을 하면서 어, 토지 설명드리고 토지에 가서 현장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제가 드론 촬영은 어, 생략하고 현장 안내만 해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 도로에서 직진을 하시면은 면 소재지가 바로 나오고요. 좌측으로는 어, 옛날 파출소 자리가 있고요. 우측이 어, 북면 위례초등학교, 어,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쪽이, 어, 이쪽이 지금 위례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까지는 여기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어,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오 분 소요되고요. 그리고, 어, 토지 면적은 백구십이 평, 계획관리지역이 백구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목은 현재 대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 도로에 접한 도로가, 아, 본 토지에 접한 도로가 양쪽으로 주택이 있어서 조금 협소합니다. 그래서 차량이 통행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도보로 걸어서 이용하는 것은 가능은 합니다. 혹시라도 건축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안에 뭐 시공이 필요할 때는, 어, 인접 토지에, 어, 좀 요청을 해서 도움을 얻어서, 어, 양해를 구해서, 어, 뭐 차량 진입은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에 유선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본 토지 같은 경우, 어, 토지의 공시지가가 평당 이십칠만 원, 올 이천이십일 년 기준 평당 이십칠만 육천구백사십 원이 나왔는데요. 본 토지 거래하는 금액이 육천만 원입니다. 토지 매매 금액 백구십이 평, 계획관리지역 대지로 되어 있고요. 매매 금액은 육천만 원입니다. 현 소유주분께서 뭐 몇 해 전에 그 경매로 취득을 하신 건데요. 공시지가 수준으로 그냥 재매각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지금 본 토지의 거래 금액은 육천만 원이고요. 평당가로 계산을 하니까 약 삼십일만 원 정도, 어, 단가가 삼십일만 원 정도 나오네요. 지금 뭐 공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요 앞에 지금 현장이 보이시죠? 공사 현장이. 여기는 제이 경부고속도로, 어, 제이 경부고속도로 현장이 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가지고 제이 경부고속도로, 어, 도로 공사 현장이 되겠고요. 음. 자, 이제 토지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가 오곡리 이 구, 오곡 이 리 마을 입구인데요. 지금 눈이 와 있어서 제가 빨리는 못 가고 좀 천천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이 이 동네는 굉장히 아늑해요. 면 소재지 바로 뒤에 있는 마을이고, 요 마을까지 버스가 다니기는 하는데 하루에 뭐 많은 버스가 다니지는 않는 것 같고요. 하루에 그래도, 어, 주민들이 이제 밖으로 다닐 수 있도록 하루에 몇 대 정도는, 어, 시내버스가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제 마을에 거의 다 왔어요. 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 어, 여기가 마을, 어, 회관 앞입니다. 여기 마을 회관 앞에 왔으니까 제가 마을 회관 앞에다가 주차를 하고 본 토지까지 걸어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곡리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곳이, 어, 오곡리, 어, 경로당이 되겠고요. 마을회관 경로당이 되겠고요. 경로당 뒤쪽으로 우리가 토지가 있습니다. 우리 토지 쪽으로 제가 이동을 하면서 마을 전경 모습 살짝 보여드리고 토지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함께 가보실게요. 많이 보이시죠? 마을회관 옆으로, 어, 동네 마을 길을 따라서 토지까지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아, 보이시죠? 동네 이름은 오곡리가 되겠고요. 이곳에 동네가 아늑해서인지, 어, 새로 지어진 집들도, 어, 아주 좀 여러 채 보이기도 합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 음성이 잘, 어, 영상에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어, 강아지 짖는 소리도 들리고요. 아, 동네 앞으로는, 어, 이렇게 조그마한 산이 네, 동네 앞으로는 어, 이렇게 어, 조그마한 산이 있고요. 저 산 너머로 어, 제이경부고속도로가 어, 지나가게 됩니다. 어, 여기는 뭐 마을에 이 벽화도 어, 예쁘게 그려, 그려놨네요. 어, 마을 뭐 작은 도서관이라 그래가지고 아마 그 면에서 해놓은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을 전체, 이거 마을 앞쪽 모습 보이시죠? 보시고, 네. 아, 이렇게 마을 길을 따라 올라가면은, 어, 이렇게 옆에 돌담으로 쌓아놓은 집이 있고요. 아, 요 옆에 길이 있습니다. 여기는 도로 폭이, 어, 제가 볼 때 한, 뭐, 삼 미터가 조금 안 되고, 그냥 뭐, 마을 골목길이에요. 마을 골목길이기 때문에, 어, 지적도상에는 여기도 지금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앞집 지붕이 걸려가지고, 밑에 도로폭은 괜찮은데, 위에가 지붕에서 좀 간섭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큰 차들은 제가 볼 때 진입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어, 주변 토지에 양해를 구해서 저쪽 토지 뒤쪽으로, 어, 그쪽으로 좀 공사를 하던지, 뭐 진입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건축 자재를 앞에까지 와서 여기서부터는 어, 날르시던지, 아니면 일 톤 차로 이동을 하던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경계 말뚝이 있는 데서부터 우리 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이쪽 뒤에, 어, 사실 이제 이런 토지 같은 경우는 제가 드론으로 촬영을 해드리면 굉장히 좋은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드론으로 촬영을 해드릴 수가 없고요. 어, 저 뒤에 뭐 주변에, 어, 이제 주변 주택들의 뭐 담장이라든지 그런 경계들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현재, 어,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 소유주분도 크게 관리를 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예, 지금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어서 현 소유주분도 그렇게 뭐 관리하시는데 그렇게 압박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나대지 상태로 방치를 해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조금 높은 데 가서 그래도 땅 전체 모습을 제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어, 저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토지 어, 위쪽으로 가서 땅 모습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관리를 너무 안 하셔가지고 막 덤불이랑, 응? 잡목이랑 풀이랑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뭐 고양이들, 강아지들만 막 왔다 갔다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토지 어, 위쪽으로 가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 이렇게 보시면 토지 모양을 보실 수가 있죠. 이쪽 담장 옆으로 해서 어, 저 밑에 이제 집인 데까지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어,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나중에 이제 공사를 하시거나 하실 때는 어, 이쪽 토지 옆으로 길이 있기 때문에 이쪽 토지주분한테 좀 양해를 구하고 뭐 공사를 하시던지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현장 영상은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 보시고 어, 저렴한 토지 단돈 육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